자, fx equal gx가 실근을 갖지 않는데요. 근데 fx가 이제 등비급수를 포함한 함수꼴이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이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 그래서 우리는 fx의 그래프를 먼저 그릴 겁니다. 그럼 fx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x의 범위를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러면 분모 분자 둘 다 무한대로 발산이니까 그때 fx는 얘 무한대로 갈 거니까 2 지워주고 얘 무한대로 갈 거니까 1을 지워서 약분하시면 2의 x제곱만 남겠네요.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1이 되면 분모는 3, 분자는 3, 그래서 1. 절대값 x가 1보다 작으면 x의 2n승 0으로 수렴, x의 2n 플러스 2승 0으로 수렴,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이제 그래프로 그려보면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으로 절대값이 1일 때는 함수값도 1이래. 1,1 그리고 마이너스 1,1 이렇게 지나게 될 거고, 절대값이 1보다 작을 때는 함수가 2분의 1이래. 그래서 상수함수 2분의 1을 이렇게 그려줄 겁니다. 그려주시고 그 다음은 2x제곱. 그럼 1,2를 지나야 되는데 여기 구멍이 뻥 뚫려 있고 2x제곱 이렇게 곡선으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를 지나야 되니까 여기서 곡선으로 그래프를 좀 이동시킵시다. 이동시켜서 곡선으로 2x제곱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야. 자, 얘하고 사인의 k파이 x가 실근을 가지면 안 된다. 얘는 주기가 k분의 2가 되겠네요. 실근을 안 가져야 된다며. 그러면 원점을 지나는 사인 함수가 교점이 안 생겨야 되니까 여기를 이렇게 지나는 거 가능하겠네요. 그죠? 근데 k가 커질수록 주기는 작아져요. 그죠? K가 작을수록 주기는 어떻게 돼요? 커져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봐봐. 지금 내가 그린 요 초록색 그래프하고 요 파란색 그래프를 비교를 해보면 누가 더 주기가 큰 거야? 그치, 파란색의 주기가 큰 거야. 그럼 초록색 주기가 더 작으니까 K 값은 누가 큰 거야? 그렇지, 얘 K가 더 큰 거야.
이해되셨죠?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k의 최대를 구하고 있으니까 k 값이 한없이 커질 수 없다고. 자, 무슨 얘기냐? 여기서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우리가 다시 생각을 해봤을 때 사인 함수는 최대값이 1이잖아요. 그러면 y좌표가 1인 점을 기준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여기가 현재 y좌표가 1인 점이야. 어차피 아래쪽엔 그래프가 안 생기니까. 그러면 이런 그래프, 이렇게 이런 모양의 사인 함수 그래프는 다시 이렇게 굉장히 주기가 큰 사인 함수 그래프, 요 가능이죠. 근데 얘보다 만약에 k 값이 더 커지면 주기가 작아지니까 그래프는 조금 더 좁아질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랬을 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경계는 요 1,2분의 1 여기를 그래프가 통과하는 요 순간까지 k 값이 커질 수 있다, 이런 얘기지. 만약에 얘보다 k가 더 커지면은 그래프가 여기 y는 2분의 1 뚫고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교점이 생겨버리니까 내가 원하는 상황은 안 나타나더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k가 가장 클 때는 요 초록색 그래프예요. 그럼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날 때냐? 1, 2분의 1을 지날 때다. 그럼 얘를 이제 함수 gx에다 대입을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g1은 사인의 k 파이가 될 거고 얘가 이제 2분의 1이 되니까 따라서 그때 k 값은 6분의 1 이렇게 얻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기다가 60을 곱하랬으니까 답은 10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